계신 분들이 저를 자꾸, 저희는 구호활동도 하고 또 피해 현장도 돌아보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피해 현장을 너무 많이 보여주시는 거예요. 한 3일차까지는 제가 잘 봤는데 한 4일차부터는 제가 안 본다고 <laughs> 했어요. 왜냐하면 가는 데마다 몇 명이 죽었고 누가 죽었고 하는 그 이야기를 듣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굉장히 마음 아프고, 이러면 무너진 현장 속에 아직도 시신을 발굴 못한 분들도 있다는 생각을 하니까 가슴 아파서 그 현장을 일부러 제가 안 보기도 하고 그랬었습니다. 그래서 그 지역에서 이제 식량 같은 지원들을 하고, 이게 되게 두 가지 점이 좀 인상 깊었는데, 하나는 정부 쪽에서의 지원들이 생각보다 약한 것들을 한번 확인을 했고요. 그다음에 근데 정부 쪽 빼고 나면 나머지 민간의 스스로 돌봄은 너무 잘 돼 있다는 생각이 든 게, 스님들이 탁발을 못 나가요. 왜냐하면 그 마을도 다 무너졌기 때문에. 그러면 외지에 있는 분들이 그쪽으로 식량을 보내주더라고요. 절로 먼저 보내요. 그러면 절에서 신도분들 와서 음식을 하면 스님들 먼저 드시고 나서 지역분들이 다 오십니다. 무료로. 그래서 지역 스스로 돌봄의 어떤 것들이 너무 잘 되어 있어서 그런 점은 많이 훌륭하다. 불교적 가치관으로 사시는 분들이라 뭔가 남다르다는 생각도 들었어요.